안녕하세요, 두리아빠입니다. 오늘은 나눔 영상을 만들 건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안 쓰는 것들이 있어 가지고 소개를 조금 해드리고 나눠드리는 영상입니다. 돈 될 만한 물건이 일단 없고요. 그리고 대단한 것들이 아니라는 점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나눔을 하는 이유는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심심해서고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들었던 생각들도 이야기해보고 또 자전거 용품에 대한 이야기의 또 다른 방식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하게 되었습니다. 굳이 또 하나의 이유를 붙이자면 제가 너무 물건들을 쉽게 쉽게 질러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좀 살 때 쓸모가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자, 뭐 그런 다짐의 의미도 있습니다. 사실 나눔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에요. 영상 설명란 밑에 제가 쭉 밑으로 내려가지고 사람들 안 보이게 나눔을 종종 했었습니다. 영상 조회수가 꽤 있는 것들은 요청을 하거나 지원을 하실 줄 알았는데 의외로 잘 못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떨 때는 연락이 아예 안 오는 경우도 있었고 대체로 경쟁률이 거의 없이 가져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대놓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은 구독자 이벤트 그런 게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원래 유튜브를 처음 시작한 이유가 제가 자전거 용품을 너무 많이 사니까 유튜브로 돈을 조금 벌어가지고 좀 보태볼까 했었거든요. 그런데 해보니까 이게 대충 해서 될 게 아니고 잘해야 되고 또 부지런해야 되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저는 둘 다 탈락이기 때문에 사실 얼마 벌지도 못했고 앞으로는 그냥 편하게 제가 알고 있는 것도 공유하고 뭐 그러면서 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드리는 말씀인데요. 구독이나 알림 설정을 하게 되면 제가 영상을 올릴 때 이렇게 알람이 뜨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창피해 가지고 부끄러워 가지고 영상을 올리기가 좀 겁이 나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구독이나 알림 설정보다는 검색으로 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필요한 물건이 있을 때 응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캐니언이라는 자전거 브랜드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자전거를 이제 꽤 많이 샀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캐니언에서 총 몇 대를 구입을 했을까요? 요게 이제 문제예요. 중고 포함해 가지고 총 몇 대를 구입했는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숫자는 꼭 정수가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신청한 사람이 한 명이면은 뭐 100대라고 적어도 상관없고요. 또 신청한 사람이 겹칠 때에는 가장 가까운 숫자를 맞힌 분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힌트를 하나 드리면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자전거를 배송받을 때 이제 자전거를 보호해주는 뽕이에요.
이거를 좀 그냥 버리기는 아까워서 갖고 있었는데 이 정도 됩니다. 뭐 이게 전부는 아니지만 그냥 이 정도 쉽게 모았습니다. 자, 물건 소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물건은 이거예요. 딱 보시면 아시겠죠? 자, 이거는 자전거 여행 갈 때 쓰는 거예요. C포스트에다가 고정을 해가지고 지금 딱 보시다시피 뭐 여러 가지 이제 기능이 더해진 그런 물건인데, 여기 위에다가 이제 이 끈을 이용해 가지고 물건을 얹을 수도 있고요. 이 끈은 요렇게 이게 있어요. 양쪽 다 되는 건데, 이 끈을 이용해서 이제 물건이나 뭐 가방이나 이런 걸 얹어 놓을 수가 있고, 물건이나 그 다음에 양쪽으로는 이제 똑같이 이거 뭐 pannier rack이라고 하나? 그 자전거 여행 가방 있잖아요. 그 여행 가방을 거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용도로 이게 양쪽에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는 이제 이게 이제 딱 봐도 아시겠죠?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빗물 바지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뭐 빗물이나 뭐 흙탕물들 뭐 그런 것들이 이제 튀지 않게 잡아주는 거고요. 일단 뭐 기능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근데 그 막 무작정 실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9kg예요. 그래서 최대 중량이 이제 9kg 이상은 힘들 것 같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금 대충 보시면 아실 거예요. 좀 얇은 C포스트일 때는 이렇게 두 겹으로 하고, 그다음에 좀 두꺼운 C포스트는 여기 보면 이게 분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분리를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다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레일인데 여기 자세히 보면은 이제 이 알루미늄 프로파일 레일인데 지금 이것도 움직이고요. 이렇게 어쨌든 이것도 움직이는 거고, 여기 밑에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돌려가지고 얘도 이제 자전거에 맞춰서 움직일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얘도 움직입니다. 그리고 움직이는 동시에 다 분리도 해낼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다 필요 없고 이것만 있으면 돼. 그러면은 얘하고 얘하고 뺄 수 있고, 그 다음에 나는 양쪽에 자전거 거치대만 있으면 돼. 아니 가방 거치대만 있으면 돼. 그러면 이런 거 다 빼고 이것만 거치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사게 된 이유는 이제 자전거 여행 가려고 샀겠죠. 근데 저희 지금 둘이 엄마하고 처음으로 이제 자전거 여행을 가려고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이거 물건을 샀어요. 그런데 이제 준비를 나름대로 이제 열심히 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둘이가 찾아오는 바람에 여행은 한 번도 못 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제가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구입을 해가지고 집에 그냥 계속 짱 박혀 있는 그런 물건이에요. 그리고 앞으로도 사용할 일이 전혀 없을 것 같아서 내놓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행 계획이 있는, 자전거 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나 평상시에 쓰실 분들이 좀 가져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물건은 이건 고글이에요. 루디 프로젝트 고글인데 이게 뭐냐면 여기 보면은 익셉션이라는 고글이에요. 지금은 뭐 이런 거 솔직히 잘 안 씁니다. 안 쓰니까 내놨겠죠. 그런데 혹시 몰라서 그냥 하는 거니까 이 고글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닦아놓지는 않았는데요. 딱 이거 아실 거예요. 이게 안경이 이게 이렇게 튀어나온 건데, 이게 이제 지금은 조금 좀 모양 빠지긴 하는데, 그 당시에는 뭐 안경 사용자한테는 뭐 끝판왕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편리합니다. 지금 써도 지금 제가 다른 그 안경들에 비해서는 좀 모양은 좀 빠지긴 하는데 편리한 거나 잘 잡아주거나 그 다음에 튼튼한 거 뭐 이런 거는 뭐 완벽합니다. 이게 일단 변색 렌즈예요. 그래가지고 낮에는 시꺼매져 가지고 선글라스가 되고, 밤에는 이제 투명해져 가지고 밤에도 이제 안전하게 라이딩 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인데, 지금 자세히 보니까 약간 노리끼리 해졌네. 이게 또 세월의 흔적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그냥 쓰셔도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좀 그러시면은 이 렌즈를 아마 다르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 렌즈를 새로 뭐 구입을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냥 안경점 가서 웬만한 안경점 가면은 이거 다 도수 클립 해주거든요. 그래서 요 알만 가공해서 해달라 그러면은 한 3, 4만원 정도에 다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요 고글 또 내놓고요. 다음은 이거 심박계예요. 심박계 요거 옛날에 가민 510 엣지 살 때 거기 번들로 들어있던 것 같아요. 기억에. 샀는데 한번 썼는지 안 썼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설명은 굳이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필요하신 분이 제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이런 거 팔아봤자 돈도 안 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클릿 페달이에요. 이제 이게 뭐냐면 105 바로 전 단계 클릿 페달이고요. 뭐 상태가 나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 가지고. 근데 제가 원래 이거를 로라에 이게 이제 있는지도 모르고 이걸 하나 더 샀어요. 그래가지고 졸지에 클릿 페달이 너무 많아져 가지고 이거는 뭐 팔기도 뭐하고 그래서 이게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이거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cleat인데 보기에는 이제 좀 지저분하긴 한데 기능상으로는 지금 전혀 문제가 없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낼 때 이것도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쓰셔도 되고, 아니면 더러우면 그냥 갖다 버리셔도 되고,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요거는 딱 보면 아시겠죠? 이거는 이제 무릎 보호대예요. 무릎 보호대인데 이게 이제 제가 스페셜라이즈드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근데 무릎 보호대 그 다른 거 원래 있는데 이거를 왜 또 샀냐면은 보호대가 너무 무거운 거예요. 너무 무거워 가지고 무거우고 갑갑하고 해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근데 이거는 딱 보니까 굉장히 좀 소프트하고 그리고 이게 왜 바깥에다 입는 게 아니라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이제 바지 안쪽에다가 내피로 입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제 계속 라이딩 때 계속 차고 다녀도 되는 거죠. 그런 보호대니까 이거 근데 이제 그거만큼 이제 뭐 보호 성능이 엄청 좋고 그러진 않아요. 근데 이제 다치는 거를 최소화하는 뭐 그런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네, 요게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연락을 주셔서 가져가시면 되고요. 사이즈는 이게 M 사이즈입니다. M 사이즈인데 뭐 한번 찾아보세요. 혹시 뭐 정보 인터넷에 정보의 바다에 가서 이게 나한테 맞을지 안 맞을지 찾아보고 맞을 것 같으신 분을 주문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걸 왜 안 쓰냐면은 이게 이제 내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망사예요, 망사. 망사여 가지고 이게 반바지를 입고 이걸 하게 되면은 조금 좀 모양이 빠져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는 좀 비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시원하기는 엄청 시원한데 좀 갑갑한 거는 아예 없진 않아요. 그리고 갑갑하기도 하면서 성능도 약간 좀 약하면서 좀 민망하기도 해가지고 안 하다 보니까 그때 한번 착용하고 나서부터는 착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써주실 분이 나타나서 잘 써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다음 물건은 요거는 밸브 익스텐더예요. 밸브 익스텐더. 자전거인이라면은 뭐 설명 안 해도 다 아실 겁니다. 이거는 이제 실카 제품이에요. 이제 가격이 뭐 장난 아니죠. 이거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이거 뭐 몇만 원 하는 거거든요. 이거 엄청나게 비싼 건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어쨌든 이게 이제 뭐 다른 거는 설명할 건 없어요. 두 가지만 설명드릴게요. 이걸 가져가시는 분은 뭐 어떻게 쓰시는지 다 아시기 때문에 설명 굳이 안 하겠습니다. 근데 설명해야 될 부분은 지금 여기 부분이 약간 고무 재질이에요. 뭐 실리콘인지 고무인지 하여튼 그래서 말랑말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카본 휠의 끝부분이 여기쯤에나 요런 데나 걸려가지고 카본이 손상이 안 되게끔 뭐 디자인한 그런 물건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연장되는 길이는 4.5cm, 45mm로 알고 있어요. 네, 여기 지금 삽입되는 부분 빼고 지금 딱 보면은 45mm, 4.5cm 맞죠? 그래서 이렇게 앞뒤로 두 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요 사진 한 장이면 다 끝나겠죠? 벨로토즈라고 이거 이제 비 올 때 이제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에어로 성능이 이제 뭐 굉장히 뛰어나고, 그다음에 뭐 발토시 중에서는 이제 상당히 가볍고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어요. 사이즈는 발 사이즈가 이제 유럽 기준으로 40.5에서 42.5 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거를 이제 이거가 딱 보는 순간 이게 이제 검은색으로 지금은 이제 이거 뭐 그렇지만은 이게 전 한 번 썼었거든요. 한 번 썼었는데 비 올 때 쓴 건 아니고 이제 에어로라니까 이제 테스트 하려고 한번 갖고 나갔습니다. 근데 야, 이거 낑길 때가, 야, 이거 노하우가 없으면은 완전히 난이도 진짜 헬입니다. 이거 그냥 뭐 진짜 끼우기가 너무 힘들어 이게. 그래서 이거 두 번 다시는 착용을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일단 낑겨 놓으면은 이게 뭐 되게 멋지고, 뭐 에어로는 뭐 굳이 말 안 해도 에어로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비도 막아준다고 하니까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구멍이 여기 있고, 또 이쪽에도 당연히 발굽 쪽에도 구멍이 있고 뭐 그렇습니다. 어디 그래서 이것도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 잘 가져가서 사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